아, 뭐 좀 재밌는 거 없나? 아씨.
Close your eyes with me, start imagining a world full of love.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더블케이에서 신상으로 출시한 RX 스쿠버 다이빙 장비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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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퀄 띠리릭 unboxing. 이게 지금 이거는 fin입니다. Fin 봉투에 이렇게 있는데 이제 쫙 꺼내면은 이게 이제 플라스틱으로 앞에 잘 이렇게 딱 돼 있죠. 이렇게 돼 있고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이건 그 RX fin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물갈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습니다. 다섯 개가 있어 가지고요. 이렇게 딱 잡아주고 요 옆에 water rail이 이렇게 있습니다. Water rail이 우리가 pinning을 할 때 요렇게 휘어지고 요렇게 되고 이렇게 할 때 좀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특징적인 거는 정면에서 보시면은 알겠지만 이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미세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들이 되게 부드럽게 잘 돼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frog kick을 차거나 flutter kick을 차거나 요 미세 컨트롤이 잘 됩니다. 그리고 색상은 화이트 컬러로 나왔고요. Spring tie, spring strap으로 돼 있고요. 되게 짱짱하게 딱 받쳐주겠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안쪽을 보시면은 이걸 이제 신발 안쪽을 room이라고 하거든요. 이 room이 동양인의 핏에 좀 맞게끔 이렇게 딱 제작이 됐습니다. 다른 타사의 제품들 보면은 이렇게 룸이 큰 게 있어요. 특히 여기에 물갈퀴 4개 있는 그런 타입들 보시면은 여기가 룸이 좀 크게 돼 있어 가지고 신발을 신고 신더라도, 부츠를 신고 신더라도 발이 좀 놀아요. 근데 얘는 딱 신으면 완전 착용감이 탁 나오거든요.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물 빠짐 구멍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 부분은 이렇게 깔끔하게 신고 걸어 다녔었을 때 좀 보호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더블케이 로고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무게감은 그렇게 무겁지 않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PU 재질이랑 그 다음에 PE 재질이랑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무 rubber는 없습니다. Rubber는 없고 아주 고급 소재들인 PU, PE 재질로 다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내구성이라든지 반영구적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고요. 또 반대쪽에 보시면 미세하게 물갈퀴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세 컨트롤이 가능한 fin으로 저희가 만들어 봤습니다.
하태, 이거 저희가 지금 필리핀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가지고 오다가 부서졌어요. 박스는 로고 있고 이 박스 안에다가 여러가지 액세서리 같은 것들도 넣고 이렇게 보관하실 수 있겠죠. 같이. 저 같은 경우에는 프리다이빙 할 때나 스쿠버 다이빙 할 때 여기에다가 보통 키 같은 거 이런 것도 집어넣어 놓고 그렇게 다이빙 합니다. 그래서 물에 젖으면 안 되는 것들 좀 넣어 놓고요. 마스크는 다이나스티 마스크인데 요 마스크 특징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코 잡는 부분이 이중 스커트가 돼 있어요. 그래서 코를 탁 잡으면 보통 이제 이 고무가 수축할 수 있는 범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으면 밑에가 무조건 떠요. 그래서 여기에다 주름을 넣어놨어요. 주름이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non-slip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으로 딱 잡았을 때 이 주름이 펴지면서 여기는 들리지 않고 이 주름은 펴지면서 이렇게 equalizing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non-slip이 있으니까 미끄러지지 않겠죠. 그리고 마스크 프레임 자체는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보셨을 텐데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되게 고급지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강화유리로 만들어졌고요. 로고는 여기에 더블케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사이드 스트랩 보시면은 좀 고급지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뒤에 스트랩은 백 스트랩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써보면 이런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느낌이 나는데 여기 코 이 부분 한번 보시면 딱 잡으면 여기가 안 들리죠. 그래서 이게 이런 형태의 마스크들은 여기를 딱 잡으면 이게 들려가지고 여기로 물이 들어가요. 그럼 계속 물 빼기 해야 돼. 물 빼기 하면 또 equalizer, 또 물 들어가고 또 막 스트레스 흐아. 근데 이거는 <laughs> 예, 물이 많이 안 들어가니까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 물 들어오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겠죠. 그리고 이 마스크들의 어떤 단점들이 조금 있었는데 저희가 보완했어요. 여기가 좀 약해가지고 이렇게 당기면 이게 찢어지는 그런 경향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좀 보완하고 마스크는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가 상당히 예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오, BCD입니다. 부력 확보를 위한 장비죠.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좀 늘려야 될 것 같습니다. 허리 스트랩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얘를 딱 잠그고 이렇게 딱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트랩 조정 가능하고요. 또 inflator, 그 다음에 이렇게 빵빵하게 채워주죠. 조금 더 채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부력이 뒤로 안 쏠리도록 앞쪽에 포켓에다가 이제 집중을 좀 많이 시켰고요. 다이빙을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뜨시는 경향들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등 쪽에 많이 집중되어 있으면 또는 어깨에 많이 들어가면. 그래서 저희는 포켓에 이렇게 집중되게 돼 있는 스타일이고요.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꼭 돼 있죠. 그다음에 얘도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푸시면 이렇게 넣으시는데, 여기 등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등판이 이렇게 다 잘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핸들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랩 RX 타입이라서 RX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게이지를 이제 넣을 수 있어요. 사이즈, 저희가 이거는 렌탈 장비로 출시된 타입을 이제 가져와서 그런데 사이즈가 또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렌탈 장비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샵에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이즈를 넣어달라 하시면 넣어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더블케이 로고가 이렇게 잘 찍혀 있죠. 만약에 샵에 어떤 로고 같은 것들을 원하신다 하시면은 샵 로고 같은 것들도 넣을 수 있어요. 자, 덤프 밸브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잘 빠지죠? 네, 그래서 덤프 밸브 이렇게 돼 있고, 뒤에도 덤프 밸브가 있죠. 잘 빠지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도 한번 잘 빠지죠. 됐습니다. 자, 게이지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뭐 더블 게이지, 싱글 게이지, 그 다음에 3 게이지가 있는데, 이 게이지들이 이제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호수, inflate 호수 BC에다가 연결하실 수 있고요. 호흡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R02 타입인데 조절 노브이 있고요. 조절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를 풀어서 서비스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풀어서 안에를 한번 보시면 요거는 이렇게 디자인 예쁘게 나왔고요. 크롬 도금입니다. 그리고 요 덮개, 그다음에 이게 EPDM이라고 하는 재질로 되어 있는 건데 소금물이 많이 들어가면 얘가 삭아요. 근데 얘는 이제 그런 내식성이 바닷물에 좀 강한 디자인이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는 상당히 간단한 편이고, 놓고 놓고 다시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것은 무엇이죠? 맞습니다. 옥토퍼스입니다.
보조호흡기도 좋은 타입으로 만들었어요. 보조호흡기는 unbalanced 타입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AS는 되게 편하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시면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서비스 키트를 이제 따로 또 저희가 판매를 하거든요. 교환해야겠다 하시면 교환하실 수 있고요. BC에다가 넣을 수 있는 구멍도 마련되어 있고요. 또는 D링에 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1단계. 짜잔 짜잔. 어어. 네, 안에 설명서도 들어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포트가 4개입니다. 포트가 4개인데 여기 이제 고압은 하나, 그 다음에 저압이 3개거든요. 그래서 고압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저압 3개가 들어갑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교육용 장비로 나오는 타입들이랑 거의 비슷하고요. 중요한 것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EN 규격에 맞게끔 CEN 250이라는 인증을 다 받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안전적이거나 그런 테스트들은 이미 다 끝난 제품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딱 조으셔서 보관하시거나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얘를 빼고 호스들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스노클, 스쿠버용 스노클로 제작해서 판매하고 있는데 이건 이제 퍼지가 두 개입니다. 아래쪽에. 위에는 없어요. 그래서 위에 왜 퍼지가 없느냐, 사실 위에 퍼지가 있으면 좀 호흡량이 많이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위에 퍼지가 없으면 호흡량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호흡하기 되게 편한데 밑에서 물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을 수 있을 정도 물량이 좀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밑에도 물이 어느 정도 좀 차 있어도 이렇게 호흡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타입으로, 그리고 스트랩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길이가 조절 가능하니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옆에다가 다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스쿠버 장비 언박싱을 마쳐봤고요. 영상에서 한번 스쿠버 장비들 한번 보시면 되게 예쁘게 잘 만들어졌어요. 기능은 아무래도 입문자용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안전적인 거나 잘 작동하는 건 당연히 기본일 거고, 블랙 컬러, 그 다음에 화이트 컬러 이렇게 이제 컨셉을 맞춰봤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입문자들께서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스쿠버를 해보실 수 있다, 또는 센터나 렌탈 장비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접근하시면 저렴하지만 좋은 퀄리티의 장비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이퀄. 네? 뭐라고요?
예, 다시 끼워. 아, 뭐 좀 재밌는 거 없나? 마스크 꺼내주거라. 이거 다 착용하고 해볼까?
네.